우리는 주도적으로 우리 민족의 운명을 결정해 나가되 국제사회의 지지와 협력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개성공단을 통해서 북한 경제가 개혁 개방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한민족이 나중에 통일이 되어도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면서 민족 전체가 잘 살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고.
독일의 동방정책의 설계자이면 집행자인 에곤 바 박사를 만났습니다. 브란트 수상의 오른팔의 역할을 한 사람인데 참 남북 간에 있어서 가장 잘한 일이 개성공단을 만들어서 운영한다는 것이다. 개성공단 같은 것이 북한의 여러 군데 생길 때 그때 통일이 되는 겁니다. 이거 잘 발전시켜 나가십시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개성공단은 사면 초가에 처해져 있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힘들게 지내고 있는 근로자들의 안타까운 심정 남과 북의 정부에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남과 북의 당국자가 상주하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개성에 설치하기로 한 것도 매우 중요한 합의입니다.
이미 채택된 북남 선언들과 모든 합의들을 철저히 이행해 나간 것으로 관계 개선과 발전의 전환적 국면을 열어나가기로 하였습니다.